안녕하세요. 오늘은 앨범이 도착했어요. 진짜 저 한 4월 말 한 28일인가 29일인가 그때 정도 시켰는데 지금 학교에서 청소하고 있는데 메시지가 온 거예요. 경비실에 맡겨놨다고. 그래서 지금 친구랑 놀다가 이렇게 왔습니다. 어제 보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떨려요, 진짜. 한번 설레는 마음으로 뜯어봅시다. 저 진짜 진짜 오늘 학교에서도 불타오르는 노래 나왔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진짜 너무 설레요. 이게 하나에 여기 20,800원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41,600원이에요. 와, 41,600원 맞겠죠, 여러분들? 계산을 못해가지고. 와, 여러분 짱이에요. 이거 내일 학교에 가져갈 거예요. 왜냐면 저희 반 아미가 좀 한 3, 4명 정도 있거든요. 그 다음 세븐틴이랑 인피니트랑 이렇게 있는데, 왕 어떻게지? 이렇게 있는데, <gasps> 여러분들, 네, 이렇게 있는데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짱입니다. <gasps> 와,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 그리고 어제 방탄 또 컴백을 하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한번 일단 이거 열기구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윤기가 뜯는 법을 알려줬는데, 이거 안 뜯기네 잘. 진짜 저 흠집도 안 낼 거예요. 그래서 뜯고 올게요. 와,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보면은 이렇게 열기구 이렇게 모양이고요. 이렇게 YOUNG FOREVER 화양연화라고 있고 뒤에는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한번 개봉해봅시다. 저 손에 틴트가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빅히트 YOUNG FOREVER 로엔. 근데 이렇게 있습니다. 떨려요. 이렇게 있는데 구성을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 이건 뭐지? 포스터예요, 여러분들. 완전 커. 이 느낌이 딱 그 재질이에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재질인데 잘 보이시려나? 이런 재질. 뭔 느낌인지 알겠죠? 이거 제 침대 위에다가 붙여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 침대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여기 위에다가 붙이려고요. 네, 이렇게 있는데 한번 일단 이거부터 보자면은 이건 CD 같고요. 이렇게 CD가 두 개 있어요. CD부터 왜 이렇게 예쁘지? 이렇게 있고요. 뭐 여기에는 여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없어요. 그냥 CD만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여는 건지.
아무튼 이거 CD 있고 이건데 시간 좀 길어질 것 같네요. <gasps> 와, 우와. 남준이 머리 색깔 되게 귀여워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슈가, 석진이, 와, 석진이. 아, 지민이! 아, 지민이 흑발. 아, 태용이 진짜 머리 색깔 미친 것 같아요, 이거. 정국이. 진짜 개인적으로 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넘겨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일단 보자면 이런 가사랑 이런 게 있네요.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슈가, 오, 우와. 근데 이거 오디션 여기다 놓고 이렇게 걸렸는데, 와, 진짜 예뻐요, 이거 슈가. 이거 완전 그건데요? 우와, 진짜 아무튼 진짜 짱입니다. 일단 여기다 꽂아놓고 그 다음에 이거 캠프파이어인데 캠프파이어 YOUNG FOREVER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CD. 우와, 이거 엄청 이쁘다. 이렇게 CD 있고요. 이거 포스터인데 이거는 캠프파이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위에도 Young Forever라고 여기 적혀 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앨범 또 할게요. <gasps> 이건 바로 앞에 있네요. 아, 제이홉이네요. 이건 제이홉이 걸렸어요. 지민이가 더 걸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와, 그래도 예쁘니까 용서해주죠. 우와, 오, 슈가 진짜 진짜 이뻐요. 어떡하죠? 제거 컨셉이, 와. 아니, 태형이 진짜 이거 눈동자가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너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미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 저 진짜 이거 이 컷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하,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제 학교에 가져가서 애들한테 진짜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민 그 애들한테 진짜 보여주면 애들이 환장을 하겠네요. 날뛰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걔네 아미들 중에 저희 반 중에서 제가 지금 앨범 첫 번째로 이거 산 거거든요. YOUNG FOREVER. 아무튼 이건 좀 이따 집어넣고 이렇게 YOUNG FOREVER 앨범 후기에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